안녕하십니까, 풍류어부입니다. 오늘은 자, 이렇게 제가 물건을 준비해 왔는데요. 이게 뭐냐면요, 자, 유압 호스입니다. 유압 호스. 그리고 이거는 유압 기름이 되겠죠. 이거를 왜 준비했냐, 어제 엊그제 낚시를 갔는데 밑에 굉장히 무거운 게 장애물이 걸려 가지고 힘을 많이 받다 보니까 유압 호스 라인이 앞 라인이 하나 터졌습니다. 그래서 또 조업 및 낚시를 가더라도 닻을 캔다든지 아니면 통발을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. 어떻게 보면 소모품인데요. 자, 지금 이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풍류어부의 일상입니다. 일상 가보시죠. 자, 지금 오늘 교체할 그 유압 호스가 이겁니다. 앞에 라인인데 제가 지금 여기 임시 방편으로 블랙 검정 테이프를 감아놨습니다. 지금 이만큼 감아놨는데 감아놔도 소용이 없어요. 그 유압 그 뭐지 기름의 압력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금방 터집니다. 기름만 좀 덜 새라고 감아놨습니다 지금. 근데 이걸 교체를 해볼 겁니다. 네, 바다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그 염도가 높기 때문에, 염기 때문에 금방 이렇게 녹이 슬고 부식이 많이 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배에서는 필수품이 뭐냐면은, 자, 보이십니까? 예, 뿌리는 그리스, 예, 그리스 뿌리는 게 있습니다. 이거 가지고 녹을 먼저 좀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이게 끓는 부분인데 여기를 좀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자, 좀 뿌려주고, 그리고 역시 연장도 좀 뿌려줘야 된다. 그리고 다 아시죠? 바이스프라이 이것도 산지 며칠 되도 안 했습니다. 며칠 되도 않았는데 전부 다 녹이 슬어 가지고 이 모양입니다.
바다에 있으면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끌레 부분. 자, 확인을 하고. 자, 위쪽이 되겠네요. 네, 끌레 부분도 이렇게 한번 그리스를 뿌려줍니다. 왜 이렇게 들어가지? 자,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겠습니다. 네, 좀 이따가 어느 정도 녹이 조금 제거가 되면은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보이면은 이쪽은 파이프입니다. 파이프고 이쪽이 유압 그 배선, 유압 호스고, 그러면 이제 이거를 끌어주게 되겠는데, 보면은 이렇게 뭐랄까 아연 그 도금이 돼 있죠. 예, 스프레이를 뿌려 놨는데 이게 뿌려봤자 뭐 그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. 그래도 부식이 금방 됐죠. 자, 한번 끌어 보겠습니다. 오른쪽이 잠근 거잖아요. 이렇게. 아이고. 아우. 자, 마개 좀 갖다 주시고, 마개. 이렇게 되겠네. 이거는 기름이 새니까, 이렇게 기름이 새니까 이렇게 막아주겠습니다. 이렇게. 됐어. 그리고 반대편 역시 공사인데 또 보통 일이 아닙니다. 보통 일이 아니에요. 녹하고 뻘하고 완전히 늘러붙어서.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예, 바다에 있는 모든 이런 제품들은 소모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느 정도 기간 지나면은 다 녹이 이렇게 쓸고 그러기 때문에, 예, 갈아줘야 됩니다. 뭐야, 반대 걸 끌렸네. 에이, 반대 걸 끌렸. 반대 걸 끌려버렸네. 자, 이렇게 끌었습니다. 예. 굉장히 좀 힘들게 끌었는데, 예, 보시면은 요 니뿔이 있습니다. 이게 이거를 깨끗하게 닦아 가지고 이물질이, 예, 들어가면 안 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잠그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. 이게 조금만 삐뚤어져 버리면 이빨이 나간다고 합니다. 이러면은 새버립니다. 이쪽으로 기름이 다 셉니다. 안에가 강선이 잘 물려야 됩니다. 물려야 돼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걸 딱 정확하게 맞춰 가지고 처음에 천천히 돌려봅니다. 이렇게. 그래갖고 안 맞으면 조절해 가면서 딱 맞게끔. 이게 좀 쉬운 것 같아도 좀 기술이 조금 필요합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꽉 조여주면 되겠죠. 안 돌아가게끔 항상 물려주고, 같이 잡고 같이 잡고 돌려줘야 됩니다. 꽉 조여줘야 됩니다. 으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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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리고 이쪽 거도 꽉 안 풀어지게 야물게 이렇게 좀 조아줘야 됩니다. 조여줘야 됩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한번 잠궈보겠습니다. 최대한 줄이 안 꼬이게끔 해가지고, 자, 이것도 집어줘 보겠습니다. 뭐 이론상은 뭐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조이고 누구나 충분히 할 수 있는 건데, 그래도 약간의 기술이 좀 필요하다. 이게 찝을 때가 중요하기 때문에, 안 그러면 다시 찝으러 갔다 와야 됩니다. 자, 하나, 둘, 됐어. 자, 이렇게 호스 라인을 갈았고요. 이제는 기름이 보시면은 바닥에 봐보십시오. 기름이 이거 다 닦아내야 됩니다. 기름이 엄청나게 많이 묻었죠. 자, 보이십니까? 이게 유압유 보이십니까? 이 유압유 기름입니다. 기름. 그걸 다 닦아내야 됩니다. 이게 굉장히 미끄럽습니다. 일반 기름보다 굉장히 미끄럽습니다. 이거 밟아가지고 막 이렇게 배 위에서 사고 미끄러져 가지고 다치고 사고도 많이 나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 기름을 좀 닦아주고, 다시 이걸 닦았으면은 이거 보시면은 이게 아까 얘기했던 유압유입니다. 유압유. 요거를 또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. 자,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유압통이 있습니다. 안에 봐보시면은 여기다가 기름을 요 한 통을 다 엮습니다. 한 통을. 자, 기름 한번 여보겠습니다. 으이샤. 자, 기름 또 이제 쏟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쭉 한번 여보겠습니다. 자, 아이고, 보이시면은 보이십니까? 자, 기름 꽉 찼죠? 이게 기름이 다 샜습니다. 호스가 터져가지고 기름이 다 샜습니다. 샜어. 이게 없으면은 바다에서는 일이 힘듭니다. 유압이 없으면은 저 기계, 통발 기계, 통발 양성할 때도 이게 없으면은 손으로 당겨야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힘듭니다. 일을 솔직히 못합니다. 못해. 자, 아이고, 엄청 후덥지근하네요. 자, 다시 원상태로 이거를 잠궈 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꽉 잠궈 줘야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고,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가지고 이제 그 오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호스 라인, 예, 그 스위치를 개방을 해주고, 밸브를 개방해 주고, 초크를 열어서 전원을 켜고, 자, 한번 살려보겠습니다.
자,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특히 중요한 데가 이 라인입니다. 라인 하고 여기, 자, 기름 안 새죠? 자, 기름이 안 셉니다. 여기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자, 기름이 안 새죠? 기름 안 셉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또 작업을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이게 어부들의 일상입니다. 일상. 어차피 소모품이기 때문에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이런 호스들도 한 몇 개씩 딱 준비를 해가지고 세트로 보관을 해놨다가 그때그때 배에서 쓸 수 있게끔 고장났을 때 그래야지 편합니다. 일도 빠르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풍류어부의 일상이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